어. 아, 갈색 눈곱?
좀, 네, 약간 이렇게 좀 끼지 않나요? 가끔씩 그 안과용 소독약으로 닦아주긴 하는데 혹시 눈병인가 해서.
음, 음, 음. 결막이 충혈되거나 안검, 눈꺼풀이 좀 띵띵 붓거나 하면은 심하니까 이제 그런 건 약을 써야 되거든요.
음, 네.
근데 접종 다 했죠, 이거?
아니요, 접종 안 했어요.
헉, 진짜?
네.
왜?
그냥?
이 결막염 일으키는 세균 접종에도 들어가 있어요. 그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 아, 정말요?
어, 클라미디아라는 거.
어렸을 때 그냥 중성화만 해주고, 음,
아, 접종을 해줘, 선생님. 병원. 그래요. 어쩌다 한번 왔지 뭐. 우리 다리 그런 거 할 수 있나? 각막 검사? 다리야, 너무 잘해, 그래도. 어, 잘하네, 잘하네. 어, 잘했어. 음. 얘 상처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얘는 결막염인데 세균 문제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.
음, 아,
접종을 안 했다니 더더욱. 더더욱. 잘한다. 고양이들 진짜 못하는데. 음. 아, 그래도 한 번만 더요. 요렇게 들어올려서 이 위에 있죠?
네.
이 하얀 결막에다 조금 이렇게 짜놓으면 돼요.
아,
그래서 눈동자 건드리지 않게.
음, 네.
그리고 치피, 이빨 보는 거. 양치를 해줘야 될 것 같고, 아니면 스케일링 해야 돼서. 근데 잇몸이 염증이 막 심하진 않아요. 여기 지금 여기 약간 핑크핑크한 거는 치석 때문에 그런 거여서 이거는 치석을 없애주면 깔아앉을 것 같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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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한번 봐봐요.
오, 깨끗하네요.
그죠?
네.
어, 아이 잘했어.
아, 너무 예뻐요.
그죠?
어떡해.
음, 음.
음,
정상이긴 한데 보통 병원 와가지고 흥분하면 고양이도 올라가는데 약물 <laughs> 좀 낮은 편인 것 같아.
음, 음, 음.
괜찮아요? 아, 잘했어. 쌍꺼풀 잘 되네.
다리야, 요렇게. 아이, 잘해, 우리 애기. 어.
응.
다리야, 어우, 착해, 우리 애기.
아, 싫어.
오, 이거는 싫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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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다 싫어해.
음.
너만 싫어하는 거 아니야. 어, 다리야, 어, 어. 방광이 왼쪽으로 치우쳐 있네요.
음.
어, 잘했어.
음.
초음파를 보려고 털을 밀어줘요. 잘하네, 우리 애기. 가자. 다리야, 이거 이제 거의 다 했다. 방광도 좀 차 있으니까.
뽑을 수 있을까요? 뱃살이 많은데.
아, 일단 한번 볼게요. <laughs> 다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오늘은 간도 크네. 아침에 선생님 금식했어요?
네, 아침밥 안 줬어요.
어, 물만 먹고 왔나? 물이 좀.
물은 마셨을 거예요.
어, 물만 차있다. 응. 배고파, 우리 애기. 담낭이 확장돼 있어.
어, 그럼 배고픈 거예요?
예. 소화액이 음식물이 있어야 소화를 시키는데 담낭 그 쓸개즙이라고 하잖아요.
음, 음, 네.
담낭액이 지금 쓸 일이 없으니까 확장이 돼 있는 거지.
음,
혹시 뭐 다른 이유 때문에 담낭이 확장돼 있는 거면 음, 혈액 검사로 나올 거니까.
음, 음,
비장도 되게 작네. 아, 작은 건 이상한 건 아니에요. 음, 커져 있는 건 좀 이상한 거.
음. 몸에 비해 작은 건가요?
그런 것 같아요.
아, 지방이요?
지방이 많이 차 있어. 네.
어떡해. <laughs> 잘 살펴야 돼.
뺄 수 있겠어? 어, 뺐으면 좀 좋겠는데.
그러니까요.
여러 마리 있는 집은 사실 이게 힘들어서.
음, 그러니까요.
음, 신장도 모양도 이쁘고, 음, 방광벽이 깨끗하고, 근데 방광이 아기가 이쪽에 되게 치우쳐 있어요.
음. 네. 아, 원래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요?
어, 그, 그래서 그게 조금
어, 왜 그러지? 어,
요도도 음, 깨끗하고, 그냥 초음파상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소변검사 어쨌든 할 거니까.
음.
그 방광 자체는 크게 문제 있어 보이진 않아.
그냥 약간 좀 치우쳐 있는 거 말고는요?
어, 그거는 이제 그것 때문에 방광염이 오진 않거든요. 그리고
음, 애가 태어났을 때부터 그렇게 태어난 거겠죠?
그렇지.
음,
아니면 혹시 전에 뭐 다쳤던 일? 방광을 잡고 있는 인대가 있는데 그 인대가 혹시 끊어졌거나?
네. 어, 그래요?
어. 소변 보는 거에는 큰 상관없거든요. 어차피 방광에서 나오는 요도만 잘 돼 있으면.
음, 음,
다음에 한번 또 볼 일이 있으면 계속 방광이 그렇게 치우쳐 있는지 음, 변 때문에 치우쳤을 수도 있어.
음, 음.
변 차면서. 음, 큰 이상이 없네.
근데 뭐 염증이 있어 보이거나 그렇진 않아요.
음,
위에 물 차 있고 장도 깨끗하고.
음. 근데 가끔 좀 토하긴 하는데.
아, 그래요?
네,
얘가 지금 보면 물론 공복인 것도 있는데 위가 위, 물이 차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그 말은 물을 먹으면은 이게 얼른 내려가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내려가는 것 같아.
음. 아, 그래요?
근데 그런 원인은 운동성이 떨어질 때.
위운동성이요?
장이 연동 운동을 하면서 위에 내려가야 되는데 얘가 아무리 굶고 왔다고 해도 물 먹은 거는 이제 내려가야 되잖아요.
아, 장. 아, 네. 네.
근데 아직도 위에 음식물이 남아있다는 거는 위 운동이 잘 안 되고 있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음, 그러면 토를 좀 잘 할 수 있는 거예요?
네, 그쵸.
어떻게 해야 되죠?
그래서 토를 너무 자주 한다 싶으면 우리 운동성을 촉진하는 약 쓰거든요.
네. 아, 아,
근데 그 약을 언제까지 먹을 수는 없으니까
네.
일단은 습식을 준다든지 사료를 아주 천천히 먹게 좀 해준다든지, 아니면 얘가 지금 약 먹고 와서 위 기능이 떨어졌을 수도 있잖아요.
음, 네. 음,
그래서 고여있는 건지 평소에도 좀 기능이 떨어지는 건지.
음.
그래서 이런 애들은 사료 바꿔보는 것도 좋은.
바꾸려면은 한번 바꿔야죠.
아, 바꿀 수는 있어요, 선생님?
네.
어, 그 소화기 처방식 사료나 hypoallergenic 같은 거.
식이 알러지요?
어, 고양이들이 알러지가 피부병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장세포를 공격해서.
음, 음.
어.
야, 다리야. 어,
되게 아, 이렇게. 그러면 식이 알러지로 장벽이 두꺼워지고 토하고.
음,
음. 그래서 사료를 한번 바꿔서 좀 덜해지나 이렇게 보는 방법이 있거든요.
음, 네,
위에서 바로 내려가는 소장이 십이지장이거든요.
네.
위에도 음식물이 뭔가 정체돼 있고 십이지장 좀, 좀 부어있고 장벽이 약간 두꺼워요.
음,
여기가. 여기가 이게 벽이고 두껍고 이 안에 요렇게.
음.
그래서 가능성이 조금 있을 수 있다.
아, 다리야.
어, 어, 잘하네, 다리. 어, 잘했어.
잘했어.
와, 잘했다, 우리 애기.